책 그리고의 그리면서 하는 이야기. 우리 엄마는 첫째와 둘째를 혼자 조산소에 가셔서 출산하셨다. 그리고 더 이상 겁날 것이 없으셨는지 막내인 나는 집에서 출산하셨다. 그 당시는 한참 하나만 낳아서 잘 키우자는 운동이 있었던 때라 아들도 딸도 다 있는 우리 부모님은 막내인 나를 임신하고도 별로 반갑지 않으셨을 것 같다. 당시 엄마는 한 번도 병원에서 초음파나 다른 검사를 하지 않으셨고 진통이 오자 산파를 불러서 집에서 나를 출산하셨다고 한다. 그리고 나를 낳은 그날 내 성별을 처음 아셨다고 한다. 동네 꼬마를 데려와서 감별해보라고 해도 알 수 있는 내 성별, 여자. 내가 중학생이던 시절 친구들은 중학교 일 학년, 늦으면 이 학년 때 거의 다 첫 월경이 시작되었다. 나는 중학교 삼 학년 끝나갈 무렵 즈음에서야 첫 월경이 시작되었는데 다른 친구들은 다 하는 생리가 내게는 늦어져서 내심 걱정을 하고 있었다. 그렇게 중학교를 졸업하나 싶었는데 마지막 겨울방학 내게도 찾아와준 첫 월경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른다. 그렇지만 나는 어른이 되어서까지, 아니 지금까지도 생리주기가 일정하지가 않다. 그리고 보통의 친구들보다 뼈대가 크고 몸에 털이 많은 편이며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생기기 시작한 여드름은 지금까지도 생리가 두 달 이상 지연되면 어김없이 얼굴 여기저기에 올라와서 여간 신경이 쓰이는 것이 아니다. 그러한 나의 체질 때문에 은근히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엄마의 성격을 닮은 나는 내 몸의 어떤 이상을 그냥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학창시절을 보냈다. 나는 잠시 일시적으로 누군가를 좋아하고 설레고 했던 감정이 들 때도 있었지만 스물다섯의 나이가 될 때까지 제대로 된 연애를 해보지 못했었다. 엄마와 아빠의 다툼을 자주 목격했던 나는 남성을 혐오하는 마음이 저변에 깔려 있었던 것 같다. 하지만 성인이 되어 알게 된 좋은 선배 가정들을 바라보면서 내 나이 스물다섯이 되었을 때 이제는 결혼할 대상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다. 친구들은 내게 남자를 최대한 많이 만나보라고 조언했지만 몇 번의 소개팅 자리에서 느꼈던 그 불편함은 정말 두 번 다시 느끼고 싶지 않은 감정이었다. 그렇게 스쳐 지나가는 인연과 또 잠시 연인으로서 만남을 가진 인연. 그러나 평생을 함께 늙어가고 서로를 신뢰하면서 한 마음으로 자녀를 키워나갈 파트너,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한 사건인 결혼을 할 대상으로 느껴지는 사람은 만나기가 어려웠다. 그러다가 내 나이 스물여덟이 시작되었을 때 그동안은 잠잠히 있었던 옛 직장 동료에게서 지금의 남편을 소개받게 되었다.
나는 키가 크고 덩치도 크고 따뜻하고 듬직해 보이는 남자를 만나고 싶었는데 처음 만난 남편은 몸에 비해 조금 큰 정장을 입은 탓에 깡 마르고 키도 굉장히 작아 보였다. 키가 작고 마른 사람은 까다롭다는 편견이 있었던 나는 남편의 첫 인상이 조금 차갑게 느껴져서 어, 잠깐만 이야기하다 가야겠네 하는 생각을 하면서 남편이 예약해둔 레스토랑으로 함께 들어갔다. 그런데 그날 이 남자를 다시 한번 만나봐야겠다고 나의 마음을 바꾸게 된 남편의 행동이 있었는데 내가 먹다 남긴 파스타를 크림까지 모두 싹싹 긁어먹는 모습을 보았을 때였다. 뭔가 까다로워 보이고 차가워 보였던 남편이 의외로 소박하고 소탈한 사람으로 느껴졌기 때문이다. 식사를 마치고 남편은 당시 근무했던 회사 사무실에 나를 데리고 가서 자신의 힘든 삶을 하소연하기 시작했다. 이 사무실에서 자기는 거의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야근을 한다. 자기 부모님이 너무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부모님께도 효도하고 싶다. 살아온 지난 힘들었던 과거까지. 다소 수다스러운 남편 모습을 보면서 어, 이 남자 생긴 거랑은 다르네 싶은 생각이 들었다. 나는 이 남자를 만나 사랑하게 될 타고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 나는 이 남자를 만나고 내 감정이 어쩔 수 없이 이 남자에게 계속 끌려서 이 남자 아니면 절대 안 되는 남편을 향해서 불타는 그런 성적 지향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다. 오히려 나의 성적 지향은 덩치가 크고 키가 크고 서글서글해 보이는 인상의 남성이었다. 그러나 이상하게 나는 업무에 지쳐있던 남편을 돕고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무엇보다 이 사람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너무 좋게 느껴졌다. 남편과 나는 그렇게 서로 평생을 함께하기로 결단하고 각자의 선택에 끝까지 책임지기로 약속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다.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 일 년이 지났는데 우리 부부에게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나는 그때서야 산부인과로 향했다. 나는 그때 내가 다낭성 난포 증후군이었다는 것을 처음 알았다. 서울대학교 의학정보에 의하면 다낭성 난포 증후군이란 만성 무배란과 고안드로겐 혈증을 특징으로 하며 초음파상 다낭성 난소 형태가 관찰되고 비만, 인슐린 저항성 등의 다양한 임상 양상을 나타낼 수 있는 증후군을 말한다. 이 다낭성 난포 증후군의 증상은 대표적으로 만성적인 무배란을 들 수 있는데 희발월경은 일 년에 팔 회 미만의 월경 또는 삼십오 일보다 긴 주기로 나타나는 월경을 말하며 무월경은 임신이 아니면서 삼 개월 이상 월경이 없는 것을 말한다. 나는 이 희발월경이라는 증상을 가진 사람이었고 고안드로겐 혈증, 즉 남성 호르몬이 일반 여성보다 더 많은 덕분에 몸에 털도 많았고 피부 여드름도 호르몬 주기에 따라 굉장히 심하게 올라오는 증상이 사춘기부터 시작해서 계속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나는 이 질환군 환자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여성에게서 발생할 수 있는 비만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나는 내 피에 다른 여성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남성 호르몬이 많다고 해서 내가 여자도 남자도 아닌 제삼의 성별이라고 주장하며 내 주민등록에 나를 제삼의 성별로 수정해달라고 하거나 화장실도 모든 사람이 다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주장하지 않았다. 나는 내 문제를 발견한 즉시 의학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이 다낭성 난포 증후군을 유전적이나 환경적 영향으로 발생할 수 있는 하나의 질환으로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치료받기를 선택했다. 나는 남편과 결혼이라는 이 행복하면서도 때로는 지겨운 둘만의 구속 안에서 우리를 꼭 닮은 자녀를 갖기 원했다. 자녀를 원하는 마음은 나를 몇 번이나 산부인과에 가도록 이끌었고 그렇게 처방받은 배란 유도제를 먹으면서 임신을 하기 위해 노력했다. 처음 시도는 실패였고 그 후 몇 개월은 또 일을 한다고 임신을 미루다가 두 번째 시도를 했을 때 또 실패였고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는 인공수정을 해야겠다고 결심한 세 번째 시도에서 우리 부부에게 드디어 아기 천사가 찾아왔다. 난임이나 불임을 경험하는 수많은 가정들의 사연을 들어보면 나의 수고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지만 그 당시 나는 배란 유도제를 먹으며 우리 가정에 혹시 아이가 생기지 않으면 어떡하나 정말 걱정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난다. 내 피에 많이 섞여 있는 테스토스테론 때문인지 나는 무언가를 계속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기질을 가지고 있는데 그 덕분에 임신 중에 보건교사 시험을 치려고 공부를 하다가 임신 중기쯤 되었을 때 갑자기 극심한 두통과 고열, 구토 증상이 찾아오면서 모든 것을 멈추고 병원에 입원을 해야 했다. 의사는 뇌수막염을 의심했고 검사를 해봤지만 다행히 뇌수막염은 아니었다. 그 참을 수 없는 두통의 원인은 아직도 정확히 모르겠다만 진짜 문제는 병원에서 퇴원하고부터 시작되었다. 퇴원 후 찾아온 장염으로 인해 아이를 낳아서는 안 되는 시기인 임신 중기에 조기 진통이 시작된 것이었다. 내 몸은 뱃속의 아기를 몸 밖으로 빼내려고 계속해서 자궁을 수축시켰지만 나는 조기 진통을 시작한 내 자궁이 반응하는 대로 내버려둘 수가 없었다. 그래서 또다시 가방을 싸들고 병원에 입원해서 자궁 수축을 억제하는 링거, 라보파를 투여받기 시작했다. 심장은 두근두근, 호흡은 거칠어지고 손은 벌벌 떨리는 부작용을 견디며 화장실 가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꼼짝없이 누워서 지냈다. 나는 이 아이가 건강하게 내 자궁에 머물 수 있기를 바랐고 정상적인 폐 기능을 하는 아이로 태어나기를 간절히 빌었다. 그렇게 시작된 조기 진통으로 입퇴원을 반복하면서 약 한 달 반 정도를 누워서 지냈다.
당신은 내가 무슨 대단히 아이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있다고 여겼던 그 경험 또한 심한 조기진통을 겪고 어쩔 수 없이 조기 출산을 경험한 그 부모들의 수고와 헌신에 비하면 정말 하찮은 것들이었다. 임신 삼십칠 주쯤 되면서 이제 아이가 태어나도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는 시기가 되어서야 경구용 자궁수축 억제제까지 멈추고 나는 조금씩 걸어다니기 시작했다. 아주 오랜만에 걸었던 날 잠깐 집앞 마트에 다녀왔을 뿐인데 숨이 턱끝까지 차올라서 몇 번을 중간에 쉬었던지, 그리고 오랜만에 걸은 다리에 통증이 찾아와서 밤새 앓았던 일도 생각난다. 내년에는 벌써 그 첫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된다. 그리고 신기하게 자연 임신으로 찾아온 둘째는 조기 진통 없이 무난하게 임신을 유지할 수 있었고 출산 직전까지 남편과 첫째와 함께 놀러 다니며 그렇게 임신 기간을 즐길 수 있었다. 나는 선천적으로 일반 여성들보다 남성 호르몬이 많으면서도 여성의 생식기를 가진 사람이고 그냥 놔뒀으면 언제 임신을 할지 몰랐던 사람이다. 그러므로 내가 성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나는 제삼의 성별이라고 주장했다면 나도 성소수자의 무리에 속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내 권리를 인정해달라고 무리를 짓거나 어떤 행사나 축제를 벌이면서 모두가 보는 앞에서 옷을 벗는 길을 선택하지 않았다. 나는 나의 여성적인 기능에 선천적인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성별을 계속 바꾸면서 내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내가 건강한 여성으로서 건강한 자녀를 낳아 양육하는 길을 선택했던 한 사람일 뿐이다. 또한 나는 남편에게 내 성적 지향을 근거로 여보, 실은 나는 키가 크고 덩치가 크고 얼굴이 서글서글해 보이는 그런 남성에게만 성적으로 끌리는 그런 사람으로 태어났어. 내 성적 지향을 좀 인정해줘. 그건 내 권리야. 라고 주장하지 않았다. 내 성적 지향을 따라 남편과 결별하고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는 행동을 나는 결코 권리라고 인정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부부들은 배우자와 사랑에 빠질 선천적인 디엔에이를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다. 우리는 배우자에게서 느껴지는 감정과 또 그의 살아온 환경과 성품 등을 근거로 배우자를 선택했고 생명과 책임이라는 그 존귀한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 순간순간 찾아오는 유혹을 잘라내며 한 사람으로서 주어진 책임을 감당하고 있는 개인들일 뿐이다. 그러므로 결혼한 배우자가 자신의 성 정체성이라는 느낌에 근거해서 자신의 성별을 바꾼다든지 자신의 성적 지향이라는 감정에 충실해서 외도를 하는 것은 결코 권리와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서는 안 되는 윤리적인 문제인 것이다. 지금 현재 내 남편과 사랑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유일한 사람은 나뿐이며 나와 사랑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유일한 사람은 남편뿐이다. 그러므로 우리 한 명 한 명은 무리를 지어 특정 운동을 지속하는 소수자들보다도 더 유니크한 존재라고 할 수 있다.
얼마 전 이 영상에 세 명의 사람들이 동시간대에 찾아와서 굉장히 불쾌하다는 듯 댓글을 남겼다. 그중 한 명은 트랜스젠더가 자신의 감정이나 느낌 때문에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성 정체성의 혼란을 겪다가 성별을 바꾸게 되는 거라고 주장하며 성별은 확정된다는 나의 주장이 허위 사실이라고 영상을 내리라고 요구했다. 또 다른 한 명은 트랜스젠더가 싫으면 싫다고 얘기하지 없는 사실 지어낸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다. 이 영상에 대한 평가는 무엇을 기준으로 하는가? 나는 시청자들이 내 영상을 보고 느끼는 감정을 존중한다. 그 감정에 따라 댓글을 다는 것도 그들의 권리이므로 존중한다. 그러나 그 감정과 느낌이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결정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나는 자녀를 키우는 엄마이면서 병에 걸린 사람들을 케어하고 사람들에게 질병을 예방하는 교육을 하도록 훈련받은 사람이다. 그러므로 나는 사랑하는 내 자녀가 자신의 성기를 뜯어내고 평생 반대의 성호르몬 주사를 맞으면서 건강을 잃게 되는 그 길을 선택하지 않길 간절히 바라는 한 엄마일 뿐이다. 내가 돌보던 환자들, 또 내가 회사에 찾아가서 직접 질병 예방교육과 상담을 했던 근로자들, 지금은 내 자녀들, 내가 그들을 사랑하며 돕는 방법은 우리 몸이 원하는 대로만 행동하는 삶을 살지 않도록 지도하는 것이었다. 내 자녀가 어느 날 술을 먹고 싶다고 한다거나 혹은 담배를 피고 싶다고 한다거나 혹은 성관계를 하고 싶다며 그것이 자신이 타고난 운명이라고 이것은 선천적인 끌림이라며 내버려 두라고 주장한다면 나는 그 행동으로 인한 건강상 폐해를 설명하며 적극적으로 막는 일을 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것이다. 내가 트랜스젠더를 미워했다면 그들의 건강이 나빠지든 말든 내버려 뒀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만약 내 친구가 성전환 수술 후 어떤 질병에 걸렸다면 혹은 무분별한 성관계로 에이즈에 걸렸다면 누구보다 먼저 그 친구의 손을 잡고 병원에 함께 가주고 싶다. 나는 사람을 살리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일을 해왔고 그것이 내 사명이라고 느끼기 때문이다. 트랜스젠더가 선천적이라는 허위 정보를 댓글로 다신 분께 기사 하나를 소개하고 싶다. 한국일보 기사에 따르면 미국 하버드대와 부속병원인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를 선정하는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 등이 참여한 국제공동연구진은 국제학술지 사이언스 삼십일 자에 동성애와 관련한 다섯 개의 유전자 변이를 발견했지만 이들이 동성애에 미치는 영향은 일 퍼센트에도 못 미쳤다고 주장했다. 이들이 분석한 유전자의 개수는 총 사십칠만 칠천오백이십이 명의 유전체로 동성애 관련 연구로는 최대 규모였다고 한다. 이 연구진은 다 유전자 점수가 일 퍼센트 이하로 매우 낮게 나왔다. 유전적 변이가 누군가의 성적 지향을 결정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동성애를 결정하는 단일 유전자는 없다고 확신할 수 있다. 동성애 등 사람의 성향은 부분적으로만 유전되며 환경이나 삶의 경험에 의해 주로 형성된다는 의미라고 결론지었다.
천구백삼십삼 년 동성애가 유전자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라고 주장하면서 동성애자들의 영웅이 되었던 해머 미국 국립보건원 박사조차도 이천오 년 국제학술지 휴먼 제네틱스에서 엑스큐 이십팔이 동성애와 크게 상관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번복했다. 이 연구에서처럼 동성애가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환경이나 삶의 경험으로 인해서 형성된다면 나는 내 자녀에게 동성애를 하도록 유도하는 수많은 미디어와 각종 웹툰, 그리고 동성애 문화와 교육으로부터 이 아이들을 보호하는 엄마의 역할을 할 것이다. 이 영상들을 만드는 이유는 동성애자와 트랜스젠더들을 미워해서가 아니다. 그들은 그들 개인으로서 자신이 선택한 삶을 살면 된다. 내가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성별을 자신의 느낌과 감정에 따라 바꾸는 것을 마치 선천적인 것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아이들을 세뇌시키는 학교 교육에 대한 문제이다. 또한 트랜스젠더의 권리만을 주장하며 그것을 악용하는 사람들로 인해 일반 여성들이나 어린이들이 피해를 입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것은 이미 악용된 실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 사실을 전달하며 여성들과 어린이들을 보호하자는 주장을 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내 온 마음을 담아 전하고 싶은 말은 우리의 성별은 뱃속에서 결정되어 태어난다는 것이다. 다낭성난포증후군, 이 질환은 오직 난소를 소유한 여성들만 가질 수 있는 질병이다. 그러니 내가 어찌 버젓이 존재하는 내 몸에 난소를 두고 내가 남자라고 주장할 수 있겠는가? 이미 자신의 성별을 바꾸었다는 사람들을 설득하거나 그들을 비난하고 싶은 마음은 조금도 없다. 왜냐하면 그들이 성 정체성의 혼란을 느꼈을 때 그들 옆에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별의 중요성과 감사에 대해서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성폭행 피해를 당하신 분들이 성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고 동성애에 빠졌다가 상담과 교육을 받고 탈동성애를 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존재한다. 그리고 그분들은 오히려 동성애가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고 알리면서 청소년들을 보호하는 일들에 앞장서고 있다. 청소년 친구들아, 너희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너희를 정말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판단할 수 있기를. 온 마음을 다해 메리 크리스마스! 책그리고 다음에 만나!